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캐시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캐시가 지금 영 점 영사사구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영 점 영사오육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캐시 오늘 보시면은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비트코인 캐시도 어떻습니까? 자, 삼 퍼센트대. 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캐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캐시도 단기간에 굉장히 크게 올라갔었죠. 자, 그리고 나서 박스권을 형성해 가면서 조정이라는 걸 줬습니다. 자, 이제 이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다시 한번 어때요? 굉장히 강력한 슈팅을 보여주는 이런 타임이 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최근에 대형 종목이 단기간에 크게 올라갔었기 때문에 자, 고점을 찍은 이후에 다 조정이라는 걸 줬어요. 근데 이 와중에 자, 시총이 작은 종목들, 자, 썬더코어, 스트라이크, 온톨로지, 룸 네트워크, 자, 이렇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어때요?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대형 종목에 비해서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 못 올라갔기 때문에 대형 종목이 조정을 주는 사이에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자, 근데 이제는 이게 마무리가 되고 자, 대형 종목들이 다시 한번 어때요? 자, 급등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를 절대로 저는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직 본격적으로 슈팅이 안 나왔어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이캐시가 단기간에 굉장히 크게 올라갔을 때, 자, 이거 부러워서 보고만 있었죠. 자, 그러나 이런 모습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이렇게 올라갈 때 여러분들 절대로 따라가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경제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바로 이게 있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자, 이 발표에 따라서 위아래로 흔들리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함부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또 한 가지 안 좋은 뉴스가 한 가지 더 있죠. 자, 보시면 바로 이겁니다. 자, 후오비가 뱅크런이 우려가 된다. 자, 비트코인 잔액이 위험 한도에 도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거래소가 위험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한 번 더 밑으로 빼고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지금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캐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급등이 나올 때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면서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갔었죠. 자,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갔을 때 굉장히 강력한 패턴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이 나왔죠. 자, 어떤 패턴이냐면 이렇게 횡보를 진행을 하다가 자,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을 두 번 찍었어요. 자, 쌍바닥을 완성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 자, 칠 일선이 육십 일선 돌파, 그 다음에 십사 일선 돌파했죠. 그리고 쭉 이렇게 올린 겁니다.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 뭐가 나왔죠? 바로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그러면서 어때요? 이틀 만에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 겁니다. 근데 지금 차트의 모양도 보시게 되면은 빨간색 라인이 칠 일선이에요. 그리고 십사 일선이 지금 만나려고 하는 움직임이죠. 여기서 칠 일선이 다시 뚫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올 겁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갔던 것처럼 이런 모양을 다시 한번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될 구간이 뭐냐면 바로 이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급등 나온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 수치가 팔십이 넘어갔죠. 자, 이렇게 팔십이 넘어가면은 밑바닥에 샀던 개미들이 자, 매도하고 싶어하는 심리, 수익 실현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발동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김없이 조정이라는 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여러분 수치는 몇입니까? 오십칠이죠. 자, 다시 팔십이 될 때까지 어때요? 강력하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캐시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계속해서 굉장히 많은 수량들을 매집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됩니다. 자, 세력들이 매집하는 건 어떻게 보냐? 바로 여기죠. 자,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고래 경보 사이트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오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예요? 매집입니다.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자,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습니다. 매도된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을 공략해야지만 편안하고 안전하게 먹고 나올 수 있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캐시처럼 단기간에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간 종목은 자, 일봉만 볼 게 아니고요. 자, 네 시간 봉으로도 보셔야 됩니다. 자, 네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왜 좋은 흐름이냐? 자, 올라가다가 어때요, 여러분들? 조정이라는 걸 주고, 다시 올라가다가 조정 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박스권에서 횡보하면서 개미들을 나가 떨어지게 하는 이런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어때요? 자, 이 볼린저 밴드, 자, 상단과 볼린저 밴드 하단이 좁아졌습니다.
자, 좁아진 이후에 여기서 다시 한번 이게 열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온다. 자, 앞으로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지금 이캐시 자, 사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이거 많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이캐시는 한번 상승 탄력 받으면 굉장히 무섭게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이 종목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캐시가 갖고 올 강력한 호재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있냐면 바로 여러분들 이디엑스엠. 이 이디엑스엠이라고 하는 거래소에 이 이캐시가 여러분들 상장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 찌라시들이 돌고 있어요. 자, 왜 이런 얘기가 도냐? 바로 여러분들 이디엑스엠이라고 하는 거래소에 상장된 종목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죠. 자, 지금 여러분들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캐시와 이캐시는 어때요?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상장된 종목들은 미국 에스이씨 위원장이 과거에 해당 종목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발언한 종목들만 어때요? 여기에 상장이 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의 하드포크인 비트코인 에이비씨, 자, 이 종목의 새로운 브랜드 이캐시가 여러분들 여기에 상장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반드시 상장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이디엑스엠이라고 하는 거래소에서도 이 네 종목만 갖고 운영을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종목들을 늘려갈 겁니다. 자, 근데 에스이씨가 승인한 종목들만 늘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는 뭐예요? 무조건 상장이 된다. 그러면 이캐시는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세력들이 장악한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위아래로 흔들지라도 자, 절대로 매도할 필요 없다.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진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이캐시를 고점에 물려있다. 자, 그분들 같은 경우는 자신들 평균 단가 올 때까지 그냥 막연히 기다리지 마시고요. 자, 지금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오히려 물량을 더 담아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이런 작업을 진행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물론 이캐시가 계속해서 조정 없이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렇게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건 좋은 게 아니에요. 자, 지금 여러분 이캐시가 올라가는 것처럼 자, 올라갔다가 조정 주고 올라갔다가 조정 주고, 자, 이런 종목들이 크게 오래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가 가면 이캐시는 무조건 간다. 비트코인도 가면 비트코인 캐시도 간다. 자, 지금 여러분들 대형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시장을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캐시 절대로 그냥 지나치면 안 된다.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따라서 오신다면은 굉장히 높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